충남 서천의 명소하면 장항 스카이워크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. 신성리 갈대밭에도 스카이워크가 작년 말에 완성되면서 관광객 유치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. 황정환 기자의 보도입니다.
신성리 갈대밭에 설치된 스카이워크. 이 사업은 십사억 원의 예산을 들여 작년 말에 완료됐습니다. 길이 일 킬로미터의 스카이워크를 굽이굽이 따라가며 갈대밭을 한눈에 볼 수 있고 그 끝에 다다르면 광활한 금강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걷는 곳이 철제 그물망으로 돼 있어 발 아래 펼쳐지는 갈대밭의 경관도 만끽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시설과 관련해 최근 노성철 의원은 철제에서 소리가 나는 등 관광객들이 다소 불편해할 수 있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.
철판이 그물망으로 돼 있는데 그 부분이 용접 밟을 때마다 소리가 나서 어, 이용객들이 좀 불편함을 느끼고 위험하지 않나.
관광객들은 아래를 볼 수 있어 좋다는 의견과 철제의 특성으로 다소 불편하다는 의견이 엇갈렸습니다.
저 소리는 잘 몰랐고요. 그리고 이게 밟을 때 약간 이게 눌리더라고요, 좀. 네, 그래서 그것도 뭔가 심리적으로 좀 약간 불안했어요, 사실.
저는 이렇게 아래가 뚫려 있어가지고 저는 아래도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좀 좋았던 것 같고, 근데 뭔가 뭐 좀 위험하다든가 뭐 그런 것들을 못 느꼈고.
이와 관련해 관광축제과는 즉시 현장 확인에 나섰고 설계 과정상 문제는 없지만 상주하는 직원을 통해 관광객 안전관리와 불편 해소에 심혈을 쏟겠다고 밝혔습니다.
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일단 설계에서 구조적으로 이제 검증을 다 했고, 또 이게 시공 과정에서 더 염려돼서 보강보를 더 많이 댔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안전에는 아무 이상이 없는 거고요. 다만 이게 철제가 철제에 위에 올라가기 때문에 걸을 때 그 부딪히는 소리가 날, 나는 것 뿐이거든요.
또 다른 관광객은 평소 볼 수 없는 자연경관에 감탄을 금치 못하면서도 식당이나 카페 등 휴게시설이 없는 것을 가장 큰 아쉬움으로 꼽았습니다.
그 옛날 생각도 나고 포근하고 오늘 날씨도 별로 안 좋은데 그 옆에 강이 껴 있고 하다 보니까 마음이 확 트이는 것 같고 좋습니다. 주변에 이제 상권이 없으니까 뭐 식사라든지 이런 게 조금 여기서 이제 구경하고도 나가서 먹어야 되는 상황이라 그런 게 조금 불편할 것 같아요.
군은 올해 십구억 원의 예산을 들여 핑크브릿지 조성 사업을 실시하고 탐험수로를 개설해 다양한 체험활동 제공과 갈대밭 개선 사업에 힘쓸 예정입니다.
핑크뮬리라고 분홍색 억새를 심어서 배를 타고 돌아다닐 수 있는 공간도 만들려고 합니다. 관광지 지정용을 통해서 관광지로 지정하게 되면 아, 여기에 음식점이나 카페나 이런 걸 할 수 있습니다.
공동경비구역 제이에스에이에서 처음으로 이름을 알린 신성리 갈대밭. 영화와 드라마 촬영지는 물론 금강과 갈대밭의 비경으로 각광을 받으며 전국 사 계절 관광 명소로 꼽히고 있습니다. SBN 뉴스 황정환입니다.